차의 고향 사선으로 올라오니까 이런 수가 생기는 거지. 아, 장기도사. 자, 이제 이분은 원앙 대 원앙인데 이분은 장기도사가 아니고 닉네임만 장기 띄우고 도사로 읽어야 돼요. 이분은 민간인이에요. 자, 원앙 대 원앙에서는 필승 전략이 있습니다. 면포까지 놓고 사이좋게 하나씩 열고, 너무 쉬워요. 보세요. 자, 이 중앙 병이 보통 어디로 가세요? 원앙마 두시는 분들만 맞히시면 되잖아요. 어차피 귀마 두시는 분들은 원앙 둘 일이 없으니까 원앙 두시는 분들만 맞히시면 되잖아요. 병이 어디로 갑니까? 위로 갑니까? 옆으로 갑니까? 뒤로 갑니까? 자, 일반인 분들은 역시 왼쪽으로 많이 가시는데 오른쪽으로 가는 게 오늘 이 강의의 포인트예요. 자, 대각선 나가시면 되고 올리시면 됩니다. 원앙 대 원앙은 일단 찾길 열은 쪽으로 열어서 3병만 만드시면 이겨요. 무조건 이깁니다. 어떻게 이기는지 한번 보세요. 이런 거 올릴 필요도 없어. 그냥 국 내리고 사닫고 시작. 양포 분할. 자, 이제 귀포 넘어올 수도 있는데, 자, 보통 살을 보통 어느 쪽을 다 드세요? 원앙 두시는 분들 왼사 다 드세요? 오른사 다 드세요? 보통 중요한 겁니다. 아, 왼사 다 드세요? 오른사 다 드세요? 보통 일단 이 오른손잡이는 오른쪽 다 드시고, 예. 자, 왼손잡이는 오른쪽을 다 드시면 돼요. 쉬워요, 원앙만은. 그 다음에 양포 분할하시면 끝나요. 아, 이거 피할 수도 있는데 지금 만약에 이제 올렸을 때 이분이 비키기를 하면서 뭔가 이제 먼저 포장이 나오고 양차 먹기, 30초 양차 먹기 그 형태가 나올 뻔했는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위험 요소 제거 끝. 아무 수도 없습니다. 그러면 면포로 넘어오시겠지. 끝났어. 이러면 깔끔해요, 그냥. 이 포가 이렇게 넘어온다 그래도 그 다음에 차가 이 자리에 올 수 있거든요. 준비된 수가 있죠. 아, 이래서 이수님이 아, 그랬구나.
아, 그래서 왼사간이 오른사를 닫으면서 왼손잡이도 오른쪽을 닫으면서 앞으로 차를 달라는 수가 있구나. 아, 방금은 이제 왜 안 쳤느냐. 뭐 땡기는 수가 무서워서 안 쳤는데 쳐도 되는데. 자, 질 수가 없습니다. 원앙 대 원앙은 요렇게 공식만 지켜주시면 돼요. 2병, 3병, 요 3병만 만드시면 돼요. 누가 봐도 지금 말을 이렇게 올려야 되는데, 자, 일단 간을 먼저 보겠습니다. 어디로 가는지 간부터 볼게요. 지금 차대하는 수가 있기 때문에. 자, 비키세요 했는데 면포로 맞히는 순간 게임 터져요. 거의 뭐 지금 상대분은 장기 도사랑 둔다 이런 느낌이실 텐데 기본에 충실하시면 됩니다. 가만히 냅두세요 그냥. 그 다음에 포 여기 넘어서 병 달라 하겠네. 자, 준비된 한 수. 이거 왜냐면 상대가 포가 이제 아, 잠깐만. 여기 뜨는 수를 막았구나. 여기 안 오시고. 이분 튼튼하게 두시네. 오, 이거는 칭찬해야 돼. 잘 두셨다. 여기 왔으면 바로 뜰라 그랬는데 왕년에 장기 좀 두셨네요. 원위치 한 다음에 잘하시네. 만질만질하고 있죠, 상이. 중앙으로 나가서 차를 걸면서 동시에 왼쪽을 보시면 양득. 제가 뭐 장기를 잘 둔다 뭐 이런 개념이 아니에요. 이거는 이대로만 두시면 됩니다. 차가 걸렸기 때문에 어디로? 뒤로 갈 거예요. 차대를 하거나 뒤로 갈 거예요. 다른 수는 없습니다. 뒤로 가시는 게 이제 제가 제일 편하고, 옆으로 가는 거는 상으로 때리겠다는 건데 상으로 안 때리네? 안 때리시면 뭐 이분 장기 좀 이상하게 두신다.
자, 비키시고. 왜 자꾸 뭔가 하려고 하지? 다시. 반복수를 해서 좋을 게 없거든요. 어허, 참. 오늘 각을 많이 잡아주시네, 일반인 분들이. 저도 이제 반복수 하면 안 지거든요. 저도 반복수 생활을 제가 17부터 시작했기 때문에. 야, 이거 똥줄 타겠네, 참. 아, 근데 이분도 성격이 진짜 대단하시다. 저 같으면 아까 뒤로 들어가서 안전하게 둘 텐데 이거를 끝까지 여기 매달아놔. 진짜, 아유, 대단하시다. 재밌네요, 장기. 아, 결국 틀렸습니다. 차부터 빼시지요. 그러면은 빼고 나서 먹으면 돼요. 이게 차를 안 뺀 상태에서 먹으면 포로 사취하고 뭔가 들어온 수가 있었거든요. 또 진짜 독하네. 아이고, 독하다.
차의 고향 사선. 이수의 의미가 뭐냐면 지금 왼쪽에서 먼저 먹어버리면 차가 여기로 들어오니까 불편해지니까 제 방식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제 방식대로. 일단 먹는 게 정수고요. 야, 이분 고집 진짜 대단하시다. 이분도. 당연히 한 칸 와서 말을 달라. <clears throat> 아, 독해 이분도 지금. 오케이, 걸려들었어. 그대로 있어라. 그대로 있으면 된다. 이 자리 오시겠죠, 이 자리. 가만히 냅두고 차의 고향 사선으로 올라오니까 이런 수가 생기는 거지. 당황했겠지. 일반인들은 토를 먹을 텐데 안 먹지롱. 나가시면 됩니다. 망했어요, 장기. 자, 그러면서 마까지 걸리기. 가만히 있자 그냥. 요렇게 깔끔하게. 이거 이분 완전 실수투성이네 오늘.
야, 이거 봐. 여기 뜬 다음에 포가 넘어서 차를 잡는 수가 없네요. 좋아, 좋아. 너무 깔끔하다, 그쵸? 너무 좋다, 장기. 면포 달라가 먼저니까 말을 못 먹겠지. 자, 이제 비키시면 깔끔합니다. 차가 뭐 이런 자리에 오실 텐데, 아, 다 틀려, 뭐가. 하나도 맞는 게 없어. 이런 수가 좋은 수예요. 마지막에 중반 마무리 이런 것도 배워놓으시면 좋습니다. 여기까지 궁을 틀 수밖에 없게끔 만들어 놓고, 이분 장기 진짜 나도 자존심 때문에 다르게 둬야겠다. 이분이 지금 제가 하자는 대로 안 두고 자꾸 다르게 두시네요. 다 틀려 지금. 귀포로 넘어온 거는 이제 나중에 궁이 옆으로 틀 테니까 외통을 하기 위해서. <clears throat> 자, 뭐 먹어라. 이제 상장으로 게임 끝내겠다.
아니, 옆으로 틀면서 이제 차장에, 그 다음에 포장에, 네, 차장을 맞으면 버틸 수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또 마장이 있네요. 마장 치면 차가 죽네. 마장 치고 그 다음에 뭐 차장 치고 외통. 자, 끝났죠. 이제 차를 먹어도 되는데 왠지 차를 먹기가 싫다. 그냥 왠지 차를 먹기가 싫다. 아, 이 차를 너무 먹기 싫은데? 네, 말을 먹겠습니다. 왜냐면 빨리 외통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잠깐 좀 이상한데?
10초 남았습니다.
장기 왜 이러지? 그냥 먹고 끝낼 걸 그랬나? 아, 차로 사치면은 이거요? 아, 포로 먹기 때문에 안 됩니다. 아, 잘못 뒀나? 아, 포로 중앙사 먹는 것도 안 됩니다. 비키면서 마가 살을 지키기 때문에 차장을 쳐서 응수를 한번 볼게요. 아이, 뭐야. 어휴야, 이거 안 끝난다. 큰일 났다.
아이고, 야, 이거 큰일 났다, 야. 자, 반복수. 아, 잘한다. <clears throat> 뭐 이렇게 잘해, 요즘 사람들. 아, 안 돼, 안 돼. 포로 사 먹는 수는 안 됩니다. 아! 되나? 되나? 어? 외통이기 때문에 차로 말을 먹을 텐데 장군을 쳤을 때 못 땄네. 장군을 쳤을 때 못 땄네. 올라오시면 아무 수 없잖아. 올라왔을 때 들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 더 좋은 수를 둬야 됩니다. 더 좋은 수가, 아, 이거요? 차로 막 먹는다니까. 안 돼요. 아, 이거 어렵네. 좀 더 좋은 수가 없나. 아, 아까 그냥 차를 먹었어야 되는구나. 외통. 이 자리 외통. 여기까지 보고 뒀어야지. 최단수로 끝냈어야지. 마가 뜨면서 이제 양수 겸장이기 때문에 막기가 힘들죠.
그래서 아마 상대는 말을 죽일 거예요. 그렇지, 말을 죽일 겁니다. 그러면 먹으면 차가 끼우네. 이거 어쩌면 좋을까. 자, 오케이, 끝났어. 제일 깔끔한 것 같아요, 이게. 나가시면 됩니다. 양수 겸장이기 때문에 포장마장에 아까 그 차 먹는 수가 있었는데 잠깐만요. 자, 이 자리죠. 여기서 여기로 빠졌을 때 제가 잘못 둔 것 같아요. 차장에 여긴데 차라리 이렇게 두는 게 맞지 않았나. 이렇게 뒀을 때 지금 이렇게 닫아야 됩니다. 안 닫으면은 밑차장의 외통이기 때문에 무조건 닫는 수밖에 없어요. 안으로 못 들어오고 이렇게 닫아야 돼요. 차를 먹는 수도 안 돼. 지금 이거 하나밖에 없거든요. 아, 여기까지 봤어야 되는구나. 그 다음에 이제 차장 치면은 마에 죽고 역전 나오기 때문에 한 칸 들어서면은 요렇게 깔끔하게 외통수 요렇게 뒀어야 됩니다. 이게 정수인 것 같아요. 아니다. 잠깐. 들어서면은 이렇게 죽네. 타임. 내리면 어떻게 둬야 되지? 아! 이렇게 마장을 치면은 내릴 수밖에 없을 때 야, 좀 끝나라 좀. 이거 뭐 언제 끝나?
이거 언제 끝나지? 잠깐만요. 이거 아니에요? 올라온다. 여기서 다시 봅시다. 포장 치면은 이렇게 막을 텐데 이게 무슨 수야 이게? 끝이 안 나는데? 어? 이게 끝이 안 나는데요? 자, 다 틀렸고 다 틀렸습니다. 마장에 <laughs> 먹었어요. 먹어야 됩니다. 아, 이게 너무 멋있는 수 찾다가 다 틀렸네요. 수고하셨습니다.